벨. 꼬미 벨. 꼬미야, 벨. 한 번 더. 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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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, 벨. 꼬미 벨. 옳지. 또 먹고 싶으면 벨. 꼬미 또 먹을 거면 벨 눌러야지.
반대발.
아니, 반대쪽으로. 반대쪽 발로 해주세요.
이걸로.
이걸로 해줘, 이걸로. 이걸로 해줘. 아니, 이쪽 발로 요거 띵. 옳지. 아이고, 잘해. 보너스 코. 뿌이. 꼬미야. 언니 봐야지. 뿌이. 아니, 꼬미 뿌이. 꼬미 뿌이. 옳지.